할렐루야. 치료말씀 TV 채널에 입장하신 여러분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인사드립니다. 저는 서울 방배동에 있는 충만한교회에서 이십육 년이 넘도록 예수님과 성령 역사로 일반 병원을 고치지 못하는 귀신축사, 정신질환으로서 우울증, 공황장애, 조현병, 불면증을 치유하고 각종 암을 포함한 육체 불치질병 치유, 뼈관절 치유, 척추협착증 치유, 악성 근육통 치유, 개인 가정 삶의 문제 치유, 부부문제 치유, 깊은 기도, 내적치유 등을 전문으로 치유 목회하는 강요셉 목사입니다. 그러나 수천 명 수많은 환자들을 예수 이름과 성령으로 치유하여 정상적이고 행복한 삶, 사람다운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를 치유하고 은사와 능력받아 치유 사역자로 치유 목회하도록 훈련했습니다. 지금도 매주 월화 금토 주일 오전에 귀신축사 내적치유 깊은 기도 치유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집회는 매주 화요일 밤 십구 시 삼십 분부터 무료 집회로서 성령 세례 충만 귀신 축사 내적 치유 깊은 기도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태가 중한 분들에서는 별도 시간을 예약하여 개별 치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강의는 제가 이십육 년 동안 성령 치유, 내면 치유 사역을 하면서 집필한 구십여 종류의 저서 중에서 신은사와 고질병 순간치유 책을 설명하며 강의하는 것입니다. 우리 많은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병 고치는 은사들이란 기도를 통하여 병든 자에게 건강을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행사하는 것을 뜻합니다. 병 고치는 은사는 복수형으로 사용된 것을 아마 여러 가지 병을 고치는 은사만을 의미하는 것일 것입니다. 이 병 고치는 은사는 표적의 은사로서 사람들에게 하여금 하나님의 복음의 시선을 쏠리게 하는데 특별한 가치가 있는 은혜입니다. 이게 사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걸 인정하기 위해서 하는 사역이라 이 말이에요. 육신적인 사람은 보이는 것을 믿어야, 있어야 믿기 때문에, 육신적인 사람은 보이는 것이 있어야 믿, 믿으니까 그래서 병을 고치면서 믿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전도하면 신은사가 나타나야 됩니다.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에 진실할 줄 아노라. 열왕기상 십 장 이십 절. 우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일심으로 그의 말하는 걸 쫓아라. 많은 사람이 붙었던 더러운 귀신이 크게 소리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병 앉은뱅이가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사도행전 팔 장 육, 팔 절. 볼병 부친이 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웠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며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이 와서 고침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 우리 쓸 것을 배에 올리더라. 사도행전 이십팔 장 팔 절을 십 절. 이렇게 능력이 사용할 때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제가 물질 문제로 고통받는 분들한테 현을 얘기하세요.
목사님들, 뭐 사업하시는 우리, 우리 성도님도 마찬가지. 기도해가지고 하나님이 하라는 걸 해라. 일을 해야지 거기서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돈이 벌리고 회복이 되는 것이다. 믿습니까? 여기에서 바울이 가가지고 그 병, 병원, 그 섬에 가가지고, 아, 그 아픈 사람 병들을 고치니까 이 역사가 일어나니까 그 사람들이 많은 거 먹을 것도 주고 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개척한 거예요? 아니에요. 성령 역사가 없으니 망해. 난 안 망했다니까요. 난 우리 딸 둘, 딸 둘도 초등학생이었어요. 우리 사모하고 네 명이 교회에 계세요. 지금 안 망하고 지금까지 살고 있, 하고 있어요. 지금 내가 칠십두 살이에요. 우리 교사님 칠십오 세입니다. 정년이. 앞으로 칠십오 세 되더라도 계속 할 거예요. 왜? 내 건강이 있는 한, 왜 하나님께서 그거 하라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계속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오래오래 하라고 하시는 여러 가지 보증 역사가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오래오래 하려고 노력해요. 아니, 제가 그걸 초등하는데 깜짝을 한 지 이십육 년 동안 했는데, 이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떤 병이라도 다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어주는 것만 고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는 것만 다 고친다고 하면 잘못된 거죠. 물론 병 고치는 은사를 행사하여 병자의 병을 고치는 경우에 우선 하나님께서 승인해야 되고 허락해야 되고, 다음으로 병든 사람이 믿음의 태도와 영적 상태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무조건 고쳐주는 거 아니에요. 사람답게 해서 영적인 사람 된 사람 고쳐주지 무조건 원칙이 돼가 고쳐주지 아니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을 불신함으로 말미암아 신의 능력을 베푸신 일에 제한을 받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의 믿지 않음을 위하여 거기서 많은 능력 행치 아니하시더라. 마태복음 십사 장 오십팔 절. 병자는 병 고치는 은사를 수여하고 있는 사람에게만 절대적으로 의존할 것은 아닙니다. 저는 본인이 기도 안 하면 안수 안 해줘요. 본인이 기도해야 성령 역사가 속에 일어나 고쳐져요. 일반적으로 모든 신자들은 믿음을 갖고 병자를 위하여 기도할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 표적이 따르면 손을 얹어 나으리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말씀을 믿고 기도하면 낫습니다. 믿는 대로 역사가 일어나요. 자신이 사모하고 기도하면 하나님 은사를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사람을 잘 만나야 돼. 자신에게 신은사를 접목기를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몸은 성령이 가는 성전입니다. 거룩한 성전, 여러분이 성전이란 말이에요. 예배당이 성전이 아니고, 우리 인간적 육신은 약함에도 불구하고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시면 병고침을 받게 되고 병고침 은사를 받아 사역하게 됩니다. 성령이 오늘날도 병든 자를 고치도록 능력을 입혀 주십니다. 믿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런 능력을 입고 병 고치는 사역을, 사명을 해서 하나하나 확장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명해야 됩니다. 자, 받은 은사를 발전식으로 나타내라. 그냥 그 썩히지 말고 다른 은사를 실험하고 활용해야 됩니다. 신은사가 있다면 그걸 자꾸 실험하고 활용해서 그것이 진짜 신은사인지 확인하고 검사를 해야 됩니다. 그 실험을 할 때는 내가 그 은사를 진짜 가지고 있는지 긍정적, 부정적 관점으로 냉정히 살펴야 됩니다. 자신 은사가 아닌 것으로 인해 불필요한 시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은사에 대해서 지금 유튜브에 안 올렸잖아요. 자기가 사명이 있으면 그 사명을 감당해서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은사, 부은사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지금 사용하는 은사에 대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면 다시 다른 은사를 구해야 되고요. 이게 사명이 이건데 은사가 안 나타나고 은사를 위해서 귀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신에게 신은사가 나타난다면 성령의 감동에 순종할 때 성령의 나타남이 점점점 확대된다는 사실을 알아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찍고 넘어가. 성령의 신은사는요, 병자가 왔을 때 때 나타나는 거예요. 커지지 않고 나타나 기다리면 안 돼. 그래서 자꾸 자꾸 안수를, 너는, 아, 병원들도 삼 년 동안 다니면서 하루 이백삼십 명 기도해 줬다니까요. 그러면서 신은사가 강해졌어요. 계속 순종할 때. 순종이 필수입니다. 제가 시간에 목회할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젊은 부부를 전도해가지고 예수를 믿고 우리 교회에 나오게 됐어요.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구구절절한 사연이 있어요. 근데 내가 전도해가지고 우리 교회에 나오게 됐어요. 심방을 가니까 <clears throat> 이제, 이제 등록했으니 심방해야 되잖아요. 부부 큰아들이 배가 아파서 어찌할 줄 모르고 고통을 당해서 막 울고 울고 아파 아랫배가 아프다 난리가 났어요. 그다음에 뭐 초등학교 이 학년인가 다니나 이제. 아니 어머니가 하는 말이 심방 끝나고 병원에 가자는 것인가. 그때 내가 네, 성령께서 이렇게 감동을 주세요. 네. 성령께서 안수해줘라 하는 감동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야, 심방권에 병원 갈 필요 없다. 내가 안수하면 깨끗이 나을 거다. 그래서 손을 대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아이를 오라고 해가지고 배에 대고 안수했어요. 안수를 가지고 일 분이 지나자 화장실 뛰어들어가서 대변을 보는 것입니다. 대변을 보냐 이제 배가 아프지 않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렇게 해야지 신혼사 증표가 나타난단 말이에요. 무서워가지고 안 나서면 어쩔까? 에이, 내가 여러 번 얘기했어요. 숨이 지금 일 분에 열 번밖에 안 쉬는 사람도 목사를 부른다니까요. 지금 부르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살려달라고 불리고, 예, 이제 임종예배 해달라고 부르는 거고요. 두 번을 그랬는데 두 분 다 살아났어요. 몇 년, 오 년, 칠 년 지나다가 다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직접 배에다 놓고 손을 대고 기도했더니 애가 막 화장실 뛰어들어가더니 화장실에서 딱 물 내리는 소리가 나더니 나오더니 아유 배가 이제 안 아프다는 겁니다. 그 애기 엄마가 젊은 여자인데 젊은 여성인데 불을 지면 하는 말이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 무서워하지 말고. 이런 능력 없고 이런 담대함 없으면 개척하지 마세요. 무슨 개척지가 무슨 구멍가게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성령이 감동하는 안수기도 하여 치유하지 않고 병원을 가라고 한다면 이런 일이 생기게 됩니다. 성령님이 저에게 믿음이 없다고 한 삼 년간 더 훈련받으러 왔어요. 믿음이 생길 때까지, 담대함이 생길 때까지. 성이 감동할 때 즉각 순종하면 성령께서 믿음으로 역사하십니다. 절대로 내가 한다고 생각하면 은사를 발전시키고 믿음이 자라갈 수가 없어요. 나는 못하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하신다. 순종이 중요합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성령의 나타남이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나는 순종할 때 성령께서 강하게 나타내고 저의 믿음이 성장하고 훈련했어요. 정말 많은 체험을 했습니다. 병원 다니면서 그 수많은 사람들 안수하면서 그냥 완전히 금방 태어나는 사람도 많아요. 성령이 감동할 때 순종하면 기적을 체험하면서 믿음이 점점 커지는 겁니다. 어떤 집사는 내가 그, 그 교회에서 부교역자였는데 아는 집사인데 아, 그 병원에 시화병원에 병원에 갔더니 아 전도할 때 막 시커매져가지고 병원에 입원했대요. 걸려가지고 지금 병원에 입원했대요. 그 힘 놔두면 일주일간 있어야 없어집니다. 그래서 내가 안수해줄까요? 그랬더니 안수해달라. 그래서 예수 이름 기도하니 떠나라 기도하고 그냥 치유가 됐다. 다 고쳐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왔더니 그 이튿날 그 여집사를 만났는데 뭐로 왔는지 아세요? 심방으로 왔어. 병원에 입원했던 사람이 치유받고 나서 퇴원하고 심방으로 왔더라고요. 믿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살아계셔요. 믿으세요. 믿어야지 된다니까. 지금도 역사가 일어난다니까. 성령의 감동을 순종하면 기적을 체험하면서 믿음이 점점 커지는 것입니다. 아, 나에게도 은사가 나타나는구나 하고 믿는 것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담대한 믿음으로 은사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체험한 바로는 성령의 감동을 주시고 순종할 때 기적을 체험하면서 하시면서 성도의 믿음을 키워가셨습니다. 전적으로 성령께서 성도를 훈련하시는 것이고 그러면서 담대한 성도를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 성령의 인도에 순종합시다. 신유기도를 할 때 중요한 것은 결과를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결과를 생각하지 말아요. 나 안 나서 못잖아. 에이, 그거 하나님의 일이야. 내가 하는 거예요. 그냥 치유되지 아니 어떻게 하나 걱정하지 말라는 거야. 치유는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한 번은 내가 전도를 해가지고 우리 교회에 다니는 이, 그, 저, 젊은 여성도가 있었는데, 아, 주일날 교회를 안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월요일날 다른 목사님들 오일날 다 쉬어요. 근데 나는 뭐 그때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교회가 성장하냐 마냐 망하냐 문 닫냐 하는 시절인데 월요일날 안 갈 때 돌아다니면서 하다가 그 이제 우리 성도 집에 갔어요. 가서 음, 초인종을 누르니까 뭐 들어오시라고 해서 들어가서 왜 주일날 교회를 안 오셨어요? 그랬더니 어저께 교회에 안 오셔서 그랬더니 이 여, 여 성도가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제가 임신 육 개월인데요. 지금 애기가 나오려고 지금 자궁이 내려앉았다는 산부인과 가니까 그래서 안 움직이지 말고 집에만 있으라고 그래가지고 집에 있, 있, 있자는 겁니다. 가만히 가만히 움직이지 말고 있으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안수를 했죠. 성령이 임하소서 충만하게. 내가 나사 예수 이름 한다. 아기야 정, 자궁에 정상적으로 안착하고 열 달 되면 나올지어다. 내가 나사 예수 이름으로 아기야 정상적으로 안착하고 열 달 되면 나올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을 기도했습니다. 아멘. 그 자매도 아멘 했어요. 근데 그 상황을 이해해보니까 그 오, 오빠가요 일곱 살 만에 나와가지고 칠십 세 인큐베이터에 두 달 동안 있다 나왔대요. 근데 애가 또 둘째가 여섯 달 지나니까 나오려고 쓰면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이 더 재밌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상황이 우, 우, 좀 의심스러워가지고 그날 금요일 날 또 그 집을 갔어요. 그랬더니 아, 무슨 참, 저 병원에 가서 그, 또 뭐야 산부인과 가가지고 확인해 봤더니 애기가 정상으로 올라갈 때요. 괜찮대요. 교회 가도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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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뒤에 교회 다니고 열 달 만에 나왔어요. 그 애가 저한테 안수를 굉장히 더 받아가지고 얼마나 안수를 좋아하는지 몰라요. 애가 병이 안 걸려요. 할렐루야. 예, 치유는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재미가, 나중에 신호마나 재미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우리는 그저 성령의 감동을 안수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오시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요. 내가 어떻게 그걸 얘기가 지금 내려앉혔는데 그걸 의사도 못하는데 의사가 치료하는 그 말이 많이 있으라고 그러는데 치유는 사역자와 환자의 믿음을 보고 성령님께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안수하고 명령하세요. 그러면 성령께서 치유하십니다. 치유는 사모하는 가운데 자신의 마음을 점검해야 됩니다. 기쁘고 신나면 하나님께 주시는 은사의 확률이 높습니다. 저는 이 사역이 정말 즐겁고 좋아요. 책을 읽고 책을 쓰고 글을 쓰고 또 밤잠을 안 자면서 해도 피곤하지 않고 이 설교를 해도 피곤하지 않아요. 할렐루야. 이게 정말 즐거워요. 왜 내가 하고 싶은 거죠. 하나님이 지금 밀어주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은사를 주셨으면 더 열심히 하기 위하여 기쁜 마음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하고 싶고 하나님 밀어주니 피곤하지 않은 거예요. 할렐루야. 예. 뭐, 뭐 목사님들 그게 막 그렇게다가 몸에 망가지면 어쩌냐. 아니 하나님이 새로 아 이거 그렇게 이, 이 거의 한 이십 년 동안 월화 수 목 하루에 세 번씩 집회에서도 쓰러지지 않았어요. 할렐루야. 지금 뭐 점점 오잖아요. 왜 하나님께서 그게 그 나를 통해 일하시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사람마다 주사미와 주은사가 있습니다. 사명과 은사가 열리는 거예요. 은사는 사명을 감당하러 성령께서 주시는 거면 그저 달라고만 하지 말고 주시는 은사가 무엇인지 알도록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은사를 꾸준하게 개발하려고 하시기 바랍니다. 은사를 사, 사용하라는 말이다. <clears throat> 그 성령 은사와 사명감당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 읽어보세요. 성령 은사와 사명감당. 많이 해봐야 자신감도 담대함이 생깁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사역을 할 수 있는 상황을 많이 만들어 많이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개척하세요. 개척이 문제가 아니라 나를 하늘나라 만드는 게 중요하다니까. 그러니까 다 날려버리지. 쪽박 싸지. 예. 그러면 어느 순간에 자신감이 생기고 은사에 나타나면 강해지는 걸 스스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해? 강해지지 안 쓰는데 어떻게 강해져? 주은사는 은사받고 싶은 충동이 자꾸 일어납니다. 여러분, 지금 북한이 저, 저 소련, 예, 러시, 러시아지, 소련, 러시아. 거기 파병 전쟁 연습하니까 전술을 많이 개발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위협적인 존재가 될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게 쓰니까 되는 거예요. 군대는 훈련을 해야 돼요. 뭐, 계엄해가지고, 출동해가지고 그런 걸 하려고 하지 말고, 나는, 저도 그 부대에서 근무를 했어요. 쪽팔려요, 정말. 내가 그분이 떠나가지고 뒤도 안 돌아봤어요. 정말. 그래서 내가 지금 목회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 부대에서 근무했어요. 이게 막 방송에 많이 나오는 부대. 거기서도 한 팔 년간 근무했어요. 대에서 소련까지. 그 뒤로 안 돌아봤어요. 그게 그 일을 저질러서 이번에. 주은사는 은사받고 싶은 충동이 일어납니다. 은사를 받아서 사용하고 싶은 충동이 강하게 일어납니다. 주은사를 안 쓰면 연단이 옵니다. 주삼위가 연단되어 주는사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은사와 사명감당 책을 읽어보세요. 하나님이 자신을 사용하려고 은사를 주시는 것입니다. 예로서 저는 지식의 말씀과 지혜의 말씀과 영분별 능력 행함, 신은사, 방언톡 예언, 믿음의 은사입니다. 우리 사모도 그에 따라 나의 사역을 돕기 위해서 은사를 주셔요. 그래서 우리 부부의 은사를 사용하도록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을 자꾸 보내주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사역을 내주할 수 있고 지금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은사를 사용할수록 기쁨이 옵니다. 속으로 너무 하고 싶은 욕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저는 정말 기쁨으로 성령 치유 집회, 내면 치유 집회, 내면 세계에 대한 사역을 합니다. 자기가 하기 싫어도 하나님이 밀어주는 사역이 주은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교회 문 안 닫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신은사가 있는 사람은 질병치료를 받으러 하는 사람이 자꾸 자기에 찾아온다는 거라 찾아와서 안수하면 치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증의 역사라고 그러는 거예요. 세상 말로 붙임의 역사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사를 행하도록 사람들을 보낸다는 겁니다. 제가 지난 이십육 년이 넘도록 성령치유 사역을 할 수 있던 것도 하나님이 치유와 능력을 받은 사람들을 보내고 치유받을 사람들을 보내고 와서 예배를 드리고 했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때도 멀쩡하시 잘 하고 지금 여기까지 인도와 갖고 사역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보내지 않는데 어떻게 사역을 계속할 수 있습니까? 사람이 와야 해서 헌금을 해야지 교회가 운영되잖아요. 그 와가지고 은혜 받으니까 헌금을 해야 하니까 지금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리고 사역을 할 때 성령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내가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우리 성도들 중에서 말을 안 듣는 목사 성도가 있어요. 하지 말라는데 해가지고 쪽, 쪽박 쳐가지고 지금 있는, 있는 사람이. 아, 진짜 마음 아파요. 진짜 마음 아파요. 정말. 하나님 하지 말라는 걸 하니까 그 쪽박을 차버린 거예요. 그럼 자기가 아무리 하고 싶어도 하나님 밀어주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은사를 강하게 나타내라는 거예요. 주신 은사를 강하게 발전시켜라. 나는 신용력을 향상시켜서 병원전도를 삼 년을 했어요. 삼 년 언제? 하, 일주일에 한 번 간 게 아니라 월, 화, 수, 목, 금 아침 여덟 시 반, 일곱 시 반부터 해가지고 오후 다섯 시 반까지 다녔어요. 그때 우리 교회 성도는 이십 명 남짓 되었어요. 내가 이분들만 안수하면 신용력을 광부의 발전세가 없다는 생각을 나를 주장했어요. 그래서 병원에 가기로 했어요. 부지런히 돌아다녔어요. 여러분, 재택에 계실 분 부지런히 돌아다니 앉아가지고 거미줄 쳐놓고 오기 기다리지 말고, 병원에는 수많은 종류의 환자들이 있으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부지런히 다녔어요. 하루에 이백삼십오 안수해주는 날도 있었어요. 안수할 때 병들이 그 자리에 치유된 걸 수없이 체험했어요. 그래가지고 퇴원해버린 사람이 많아요. 점점 저희 감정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못하시는 거 없다는 걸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신용안수를 할 때 절대로 결과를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치유해주는 걸 수정 믿고 하는 겁니다. 아, 별일 다 있어요. 정말 기도원 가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기도하니까 그 자리에 나서, 나서가지고 이 이상한 사람을 만나고 제가 정말 말할 일, 할 일이 많아요. 그러면 병이 치유가 됩니다. 좌우지간 환자를 많이 만나 안수해보아야 담대함이 길러지고 신원사가 강해지고 하나님이 지금 이 환자를 금방 이제부터 고친다는 거 이해돼요. 왜 예수님이 베드로 장모를 고쳐가지고 그 수종들게 했는지 바로 이해가 돼요. 내가 다 체험해보고 나니까 아, 그렇구나. 금방 치유가 되는구나. 근데 그게 금방 치유해주는 사람도 있지만은 안 해주는 사람도 있어요. 오래오래 해가지고 온전히 할나라 성전되면 고치는 사람도 있어요. 두 가지니까 한쪽으로는 치우치지 말고 띡 만두받고 돌아다니지 말어. 하늘나라 성전되려고 해요. 저는 신호 집회를 할 때 성령이 감동하신 대로 환자를 불러냅니다. 지금은 이제 앞으로 그 화요일 밤에 그렇게 할 때도 있을 거예요. 성령 감동하면 불러내야지 뭐.
성령이 치유하실 것을 믿고 안수합니다. 한 밤 집회를 해요. 일곱 시 반에. 저녁 일곱 시에. 그리고 그때 와보세요. 그럼 제가 다 말씀드리고, 그게 무료예요, 공짜. 그러니까 공짜니까 보니까 그러세요. 공짜 좋아하니까. 그러면 치유하십니다. 저의 부모가 이렇게 말해요. 그러다가 치유되면 어쩌려고 그렇게 하느냐고 물어봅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대답하면 내가 내 이름을 기도했지, 예수 이름을 기도했지, 치유되려면 얘가 망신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신의 치유를 하면서 인도내 하면서 불행한 환자가 치유되는 환자가 한 명도 없어요. 할렐루야. 다 고쳐졌기 때문에. 아픈 사람도 다 고쳐져 버렸어요. 성령이 절대로 신혼사역자를 난처하게 하지 않는다는 걸 믿어야 됩니다. 저는 항상 성령님의 책임을 진다고 생각하고 담대하게 성령께서 하라는 대로 안수합니다. 내가 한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예수님으로 기도했어요. 그러면 성령이 고치십니다. 그러면 나는 성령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하셨습니다. 영광 하나님께 영광 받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승리하세요. 잘 관리하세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그거 치유되는 걸 나, 내가 잠깐 이 얘기하고 지나가요. 어떤 목사님이 저, 전, 전, 전라북도 익산, 아니, 익산이, 익산이신가? 그, 이, 이, 이리 있잖아요, 이리. 옛날 이리라고 했어요. 거기에서, 저, 팔이 오십 개이 걸려가지고, 치유의 펀에 왔어요. 와가지고 내가 불러가, 불러가지고, 아, 지금 오십 개 팔이 아픈 분 나오세요. 그때 그분 목사님 나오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하나님 고칩니다. 그때 이분 목사님 웃는 거예요. 왜 웃는 아세요? 어, 내가 팔 년 동안 못 고쳤는데 어떻게 네가 이, 이, 이 시간에 고쳐? 그래가지고 기도를 해가지고 안수를 했어요. 숨을 죽여 내품고 해가지고 막 예수 이름을 명령하다. 팔 오십 개 일으키는 더러운 질병을 따라 막 기침을 해대고 난리가 나고 팔을 돌려라 막 돌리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막 치요. 그래서 이제 안수를 끝내고 목사님 한번 퍼발려주세요. 조금 아픕니다. 그럼 다시 안수했어요. 그랬더니 싹 났어요. 그러고 나서 어쩐 줄 아세요? 그 다음에 문제예요. 그 목사님이 내려가셔가지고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제 저도 자기도 신혼사역을 하겠다고 그때는 책이 없었어요. 교재만 있었거든요. 교재를 열다섯 권을 사가셨어요. 할렐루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고치신다니까요. 아, 팔 년 된 사람을 목사님이 나한테 그래요. 목사님이 그렇게 하실 때 나는 팔 년 동안 고통받았는데 어떻게 금방 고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제 비웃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고쳐버렸어요. 아시고 승리하시고 오늘 충만 받으시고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쓰임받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